본인이 골드 3이시니까 그런 거예요. <laughs>
아, 잠깐만, 아니, 비누 오빠 언제 플레 달았어요?
골드 3. 아, 야, 플레 이상은 돼줘야지. 아, 골드 3.
그치.
아.
아, 골딱이가.
아, 잠깐만, 이거 왜 역전됐어?
골딱이가 지금.
분명히 비누 오빠 영상에 내가 오빠 주변에 초고수 이러면서 그 실버 때 들어갔었는데 티어 역전 실화야?
야, 골딱이 지금 어디서 사플이 필요하네 만회하고 있어. 아.
아니, 조용히 하겠습니다. 아, 김핑크 약간 고인물 향기가 난다. 뭔가 진정한 고인물들은 화려한 옷 안 입는 거 약간 그런 느낌.
야, 이거 전설템이야 다.
<laughs>
<laughs> 아, 전설템.
아, 미안.
야,
우리 골딱이가 죄송합니다.
아, 아, 골드라서 스킨을 잘 몰라요.
우리 골딱이가 보는 눈이 없어요.
한판 해볼까요?
저걸 모르겠다. 챌린저 어떤지, 챌린저 한번 얼마나 빡센지 한번 확인해보자. <laughs> 셋이서 다리 잡고 가는 거 봐. 아, 너무 웃겨.
<laughs> 이제 여기서 랜덤이면은 이렇게 인사, 여기서 인사 나누는 시간이야.
실버.
아.
아, 이렇게?
<laughs>
아, 이거야?
<laughs> 발소리 위에.
네, 사람도 많아.
밑에다.
챌린저가 봤을 때 제일 좋은 스킬 카드는 뭐야?
Sweetheart 카드. 그게 뭐가 좋냐면은 원래 이게 죽으면 코인을 먹어가지고 부활 지점을 가서 살려야 되잖아.
어어어.
어허.
맞지?
그거는 두 번째 스킬이 부활 지점 안 가도 코인만 먹으면 언제 어디서든 살릴 수 있어.
오.
언제 어디서든. 그건 좋네.
그러니까 이게 스킬이 계속 쿨이 도니까, 그러니까 걔가 죽었더라도 카드만 바꿔 먹으면 되니까 살아있는 사람이 계속 살릴 수 있지.
아, 그러네.
어.
되게 보기에는 허술해 보이지만 되게 전략적인 게임이에요.
오.
<laughs> 그리고 이거 전송 캡슐 있죠. 전송 캡슐. 잘하는 친구들은 이걸 굉장히 잘 써요.
어.
교전 상황에서 이 전송 카드를 통해 가지고 막 이제 자기 위치를 변경한다던가
어. 음. 음.
아, 약간 텔포처럼 쓰는구나.
각을 돌아준다던가.
여기 저기 있나 본데?
발소리. 어, 2층.
여기 있다.
1층. 잡았다, 잡았다.
아, 오케이. 얘 표정 봐.
네.
<laughs> 야, 메카 발견!
영대기.
메카 발견, 메카 발견, 메카 발견.
제거하라.
미니 소시지가 되었습니다.
아야.
아이고.
이쪽은 뭐야?
적
위에도
야, 능선에
발견!
있다, 위에.
미니 소시지가 되었습니다.
어, 뭐야, 잠깐만. 이 고래 뭐야?
코인 먹어야 부활시킬 수 있지.
살리려.
네.
맞아.
여기도 있고 능선에도 있어, 오빠.
잠깐만.
능선.
여기저기 다 있네.
부활 코인을 주어서 저 좀 살려주세요.
어, 뭐야?
시당했습니다.
아, 다른 쪽에도 있었어? 나 얘만 있는 줄 알았는데.
같은 팀.
아.
아, 우리 셋 다 되게 화려하네. <laughs>
<laughs>
오, 다른 팀도 화려한데 이제 슬슬.
어.
이 친구, 이 친구. 아래 보이지?
확인.
주먹질, 주먹질.
일로와.
잡고 있어. 얘 친구들 왔다.
어, 뭐야, 총총총총총.
떨어졌다.
미니 소시지가 되었습니다.
아, 나 죽었어, 잠깐.
헐, 거기서.
살리면 더 빨리 살리고.
에이, 못 잡았어.
아, 진짜? 그 손 좀 대주세요. 두 명이서 같이 살리면은 더 빨리 살려준대요.
하고 있어. <laughs> 힘내!
<laughs>
힘내! 화이팅!
힘내라고.
오케이. 아, 저기 있다. 저.
아, 쟤 보급 먹으러 가네.
적 발견! 목표 지점을 마크합니다.
어, 숨었다.
오,
아, 여기까지
적
신기해,
갔다.
발견!
레이저폭.
적 발견!
와, 벌써 저까지?
벌써 육지로 갔다고?
육지야, 지금 쟤.
아, 저기 돌산 뒤에.
이럴 때?
쏜다, 쏜다.
어, 예.
아, 뭐야, 다른 사람 왔어. 보시다.
컴퓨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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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퓨터.
봇이 아파. 자동 사격 그 기능이 있어가지고 봇이 정확하게 많이 때려.
잡았어, 잡았어.
Nice shot.
오.
오. 아, 얘네들이 그 뭐냐, 이거 flare gun 썼네.
여기 flare gun도 있어요?
어, 여기 봐봐. Super airdrop이라고 써있어. 저 유니콘 풍선 같은 거 있거든?
아.
아, 린튜브 겁나 나보다 너무 모르는 거 아님?
아, 저는 이제 골드잖아요, 오빠 플레고.
적 발견!
거기 있어?
네.
발소리 나요.
어, 확인. 뭐야?
다른 애 또
딴 데서 쏜다, 나. 165방향에서 쐈어요.
하긴 여기 6층에.
적 발견!
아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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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제가 공 한번 쏠게요. 확인.
그 스킬 쓴 본인만 알기 때문에 알려주셔야 돼요.
아, 알려줘야 돼, 내가?
<laughs>
쉣.
<laughs> 어딥니까?
보이는 건 아닙니다.
목표 지점을
자, 이쪽에 있어.
어디?
마크합니다. 목표 지점을 마크합니다.
네.
이쪽에 둘. 아, 저기네.
둘이
어, 나이스!
나이스!
후!
사람 만나서 치킨 먹으면 약간 그래도 할만해. 짜릿해요.
사람 많으니까 좀 그냥 봇만 만날 때보다 재밌어.
한 플레까지는 봇이 대부분 많이 나오고 다이아에서 너무 사람 만나니까 약간 좀 쫀득쫀득해.
맞아, 맞아.
<laughs> 킹펠 아일랜드는 에란겔이야. 맵이 더 커.
아, 린튜브 저리 가서 파밍해.
플레이 타임도 한 10초 뒤.
파밍 동선 겹치잖아.
아니, 저 파밍 여기 먼저 하고 있었는데 오빠 날라서 오셨잖아요.
아, 아니요. 님이 내 뒤에 있길래 날라서 간 거였거든요.
<laughs> 아, 알겠어요. 제가 비껴드리겠습니다. 연장자 우대.
그래야지. 어, 미니건이다. 나 미니 쓸까? 나 Gatling gun 써야지.
이 틀린 건이 4, 5탄이야.
괜찮은 것 같던데 보니까. 난전할 때 그냥 갈기면은 대충 그냥 맞던데. 뭔가 총소리가 나기는. 여기 사람. 이거 사람이었나 본데 많이 아픈데.
닉네임.
아!
미니 소시지가 되었습니다.
아, 있다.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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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여기 있어. 저기 언덕에 있음, 언덕에 있음. 온다. 몇 명 붙었다. 우리 앞에 한 명 있는데 지금. 어, 저기 있다. 105방향.
미니 소시지가 되었습니다.
린튜브야, 우리 쪽. 아, 린튜브가 죽어야 되는데 왜 내가 죽고 그러니 자꾸.
<laughs> 이제 많이 죽었어. 자, 여기서 이럴 때 전송 카드를 써가지고 맵으로 가서
미니 소시지가 되었습니다.
우리가 시야 다 끌어줘서 그래.
미니 소시지가 되었습니다.
아, 뭐야, 뭐야, 나 뭐야? 나 레드 존 맞은 거야?
<laughs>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킬로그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뭐야, 너 뭐야, 배럴 있어, 배럴.
누가 쏜다, 누가 쏜다.
배러.
아!
미니 소시지가 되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, 계속 죽네 이제.
미니 소시지가
아!
와, 쉣!
되었습니다. 처치당했습니다.
와,
와, 얘 바로 푸시했구나.
처치당했습니다.
바로 쫓아오네.
처치당했습니다.
야, 방금 우리가 잡은 팀 중에 한 명 남은 애였네.
그래도 사람 좀 만나니까 좀 재밌지 않아?
어, 재밌네.
어, 맞아. 재밌어, 재밌어.
확실히 교전할 때 그런 센스나 그런 거를 좀 많이 개발을 해야겠네 보니까. 역시 최소 플래티넘 이상은 돼야 이제 좀 재밌어진다 이러는 거 알겠고요.
그래도 확실히 저 티어 구간이랑 좀 다르다, 많이.
벌써 무섭다. 외국인들 겁나 무서울 것 같아.
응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오케이. 네, 수고염.
아, 재밌었다. 그래도 약간 꿀팁 많이 알았다, 오늘.
챌린저 구간 꿀팁 잘 알았습니다.
아,
아주 좋습니다.
네, 수고염.
수고하셨습니다.